걸리지 마요. 거 주지마, 주지마. 무릎 넣어. 맞아, 옆으로 끌고 와, 옆으로. 옆으로 끌고 와요. 발로 밟고. 다리, 다리 걸린 거 빼요. 오른 다리. 그렇지. 못 걸게, 못 걸게. 눌러놔, 눌러놔. 중심 뒤로 빠지면서 눌러야 돼, 무릎 보면. 발로 밟고 가도 될 것 같아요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맞아, 맞아, 맞아. 무릎 빼고. 천천히 하나씩. 하나하나씩. 맞아, 맞아, 나이스. 눌러놔, 눌러놔. 천천히, 천천히. 그, 오른손 놓고 무릎을 더 넣어요. 상대방 무릎을. 그치, 더 넣어요. 아니, 배 쪽으로 넣어야지, 배 쪽으로. 깔면서, 뒤로 깔면서. 뒤로 깔면서. 그치, 그치, 그치. 맞지, 맞지, 맞지. 그치, 그치. 조심해요. 넘어가는 거. 조심, 조심. 천천히, 천천히. 급해, 급해. 천천히, 천천히. 무릎 땅에 찍고. 천천히, 천천히. 중심 잡으면서. 중심 잡으면서 가야 돼요. 오케이, 오케이. 무릎 땅에 찍고. 마운트 자세로. 들어가면 안 돼. 들어가면 안 돼. 머리 목 감은 거 빼지 마요. 오른손. 오른손 빼지 마요. 맞아, 맞아. 일어나야 돼. 일어나야 돼. 머리 못 들어가게. 뒷판 못 들어가게. 다리 뒤로 빼요, 더. 다리 뒤로 빼. Sprawl.
라펠 잡혔어. 창중 라펠 잡혔어.
중심 잡아, 중심 잡아. 왼손 놓을 수 있으면 놔야 돼. 놓고 빼서 이렇게 중심 잡아야 돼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천천히. 잡고, 잡고 가자. 넘기자, 다시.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
창주씨 이기고 있어요. 어드 하나로, 어드 하나로 이기고 있어. 이 대 이야. 천천히, 천천히. 목 감아야 돼, 목 감아야 돼. 겨드랑이 파이지 말고. 체중 실어요. 엉덩이 쪽에다가 무릎 꿇고. 그치, 그치. 맞아, 맞아. 앞으로 쏠리지 마요. 천천히 해. 이기고 있잖아. 팔 꺾이는 거 조심하고. 천천히, 천천히. 이 분. 이기고 있어요, 지금. 중심 뒤로 빠져요. 체중 싣고 어깨다가, 어깨다 체중 싣고. 어깨다 체중 실어야 돼. 어깨 체중 실어야 돼. 아, 밀리면 안 돼. 밀리면 안 돼. 상대방 넘기려면 다리 빼야 돼요. 다리. 그치, 그치. 그러니까 넘기려면 다리 빼야 되니까 다리 빼는 타이밍 잘 봐요. 넘기려면 다리 빼야 돼, 상대방. 다리 빼는 타이밍에. 일 분 이십 초. 그치, 그치, 그치. 그치, 그치. 맞아, 맞아, 맞아. 아니, 천천히, 천천히. 그치, 그치, 천천히. 그치, 목 감고. 다리 주지 마, 주지 마. 다리 주지 마. 조심하고. 다리 빼면 바로 넘어가야 돼요. 다리 풀면. 하프 주지 마요. 머리로 가면 안 되고 무릎 뒤로 빼. 무릎 뒤로 빼. 뒤로 빼. 그치, 그치, 그치. 머리 못 들어가게. 그치, 아, 뒤로 빼. 중심 뒤로 빼. 못 먹게. 그치. 사십오 초. 사십오 초만 버티면 돼. 천천히 패스, 패스할 때 각 보고. 패스할 각 보고. 다리 주지 마요. 삼십 초. 중심 뒤로 빼야 돼. 중심 뒤로 빼야 돼. 넘어가지 마. 이십 초, 이십 초. 넘어가지 마. 십오. 십 초, 십 초.
안 되면 그냥 일어나.
패스 됐다. 아.